스마트폰 셀카의 새로운 동반자, 스마트폰 촬영의 달인을 만들어줄 아이템. 스메르 퀵그립 맥세이프 카메라 셀카 홀더를 소개해드릴게요. 요즘 셀카 촬영 많이 하잖아요. 이 제품은 손떨림 없이 안정적인 셀카를 찍을 수 있게 도와줘요. 게다가 맥세이프 케이스와 찰떡 궁합이라 호환성도 굉장히 좋답니다. 특히 블루투스 리모컨 기능이 있어 한 손으로 조작하기 편리하고 무선 충전까지 지원하니까 배터리 걱정 없이 촬영 가능해요. 디자인도 너무 세련되고 휴대성도 뛰어나서 여행이나 일상에서 활용하기 딱 좋아요. 핑크색뿐만 아니라 블랙 색상도 있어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답니다. 총평하자면 스메르 퀵그립 맥세이프 카메라 셀카 홀더는 가성비 좋은 필수 아이템이에요. 여러분의 인생샷을 위해 꼭 필요한 제품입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도움 버튼 눌러주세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핑크 색상으로 귀염뽀짝한 굿밸류 맥세이프 마그네틱 카메라 셔터 MSG-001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그냥 카메라 셔터가 아니라 블루투스로 연결해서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원격으로 찍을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. 사용해보면 그립감도 좋고 손떨림 없이 안정적으로 촬영할 수 있어서 정말 만족스러워요. 특히 맥세이프 기능 덕분에 붙였다 떼는 게 너무 편리하고 충전도 가능하다는 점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. 아쉬운 점은 범퍼 케이스와의 궁합이 조금 애매할 수 있다는 건데 평평한 케이스를 쓰면 문제 없답니다. 디자인도 예쁘고 기능도 다양해서 여행 갈 때 필수템으로 추천합니다. 진짜 이 카메라 셔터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.